한나네김 채널의 템퍼 베개와 경추 베개 4종 비교 영상 소개입니다. 템퍼 오리지널, 밸런스폼, 견인, 메모리폼 베개를 자세히 비교 분석했습니다. 5위입니다. 템퍼 오리지널 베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편안한 잠자리를 위한 템퍼 베개를 15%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꿀잠을 선물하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편안한 잠자리를 위한 특별한 기회. 43% 할인된 가격으로 컴포트스탠다드 경추 베개를 만나보세요. 3단계 맞춤 밸런스 폼이 꿀잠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목과 어깨 편안함을 책임질 리브맘 프리미엄 견인 베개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31% 할인된 가격으로 3D 메모리폼의 포근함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이 기회를 잡고 꿀잠을 자보세요. 2위입니다. 코멧 메모리폼 경추베개로 편안한 잠자리를 경험하세요. 8,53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꿀잠을 선물합니다. 템퍼 베개만큼 부드럽고 편안한 사용감을 느껴보세요. 1위입니다. 템퍼 오리지널 베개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편안한 잠자리를 위한 템퍼 베개를 9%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